둔촌동 아니고 등촌동입니다. 강동구 아니고 강서구예요. 강서구라서 많이 섭섭하신가요? 에이, 무슨 말씀을. 강서구도 너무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호갱노노인데요. 아주 그냥 아파트가 빽빽하죠. 하지만 필터를 입주년차 십 년, 세대수 삼백 세대 이상으로 하면 정말 허허 벌판입니다. 그만큼 신축이 귀한 동네예요. 신축이 귀한 동네, 강서구 등촌동에 귀한 신축을 분양합니다. 이름하여 힐스테이트 등촌역. 하지만 분양가가 저렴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건너뛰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는 그러기에는 좀 아까운 단지인 듯 합니다. 그 이유는 영상 후반에 알려드릴게요. 이 단지에 청약할 가치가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힐스테이트 등촌역 사업 개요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서울특별시 강서구 등촌동 삼백육십육 다시 사 번지 일대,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십오 층까지 열두 개 동으로 총 오백사십삼 세대 중 특별공급 백삼십오 세대, 일반공급 백삼십구 세대, 이번 분양 물량은 이백칠십사 세대로 아주 적은 물량은 아닙니다. 십오 층까지밖에 없어서 깜짝 놀라셨죠? 이 지역은 고도 제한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 시월입니다. 공급 대상을 보면 오십구 제곱미터 두 개 타입, 팔십사 제곱미터 세 개 타입, 총 다섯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선호도가 가장 높은 오구 팔사 타입만 있는 건 너무 좋네요. 일반 공급 가점제, 추첨제 물량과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생애 최초 특별공급 물량은 영상 후반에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입지 환경을 보겠습니다. 서울의 전형적인 구도심입니다. 주변에 빌라도 많고 산도 많아요. 하지만 입지 나쁘지 않습니다. 왼쪽에는 마곡, 지도에는 안 보이지만 오른쪽에는 여의도, 위쪽 한강만 넘으면 디엠씨, 주요 업무지구와 굉장히 가깝습니다. 오백 미터 떨어진 곳에 구호선 등촌역이 있는데 급행은 아니지만 여의도역까지 십삼 분, 신논현역까지 이십구 분 만에 도착합니다. 또 다른 교통 호재로는 지금 대장 홍대선이 열심히 공사 중에 있어요. 예상 개통 시기는 이천삼십 년인데 당연히 미뤄지겠죠. 힐스테이트 등촌역에서 가장 가까운 역은 강서구청역인데 도보로는 이동하기 살짝 어렵습니다. 등촌역에서 가양역으로 이동 후 환승해야 할 듯해요. 그렇게 되면 홍대 입구역까지 십오 분 이내로 도착합니다. 그리고 목동 학원가까지 자차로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너무 좋아요. 단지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초, 중, 고 모두 위치하고 있고 공원, 산, 마트, 시장 등 인프라도 너무 좋습니다. 입지 분석 끝! 단지 배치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일 동부터 백십이 동까지 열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서울에서 나온 신축 분양 중 오래간만에 대부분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는 단지가 나온 듯해요. 굳이 단점을 꼽자면 동간거리가 좀 좁아요. 그래서 학교 뻥뷰가 나오고 팔십사 에이 타입 단일 평형인 백육 동, 백칠 동, 백팔 동이 로얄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녀가 학교 운동장에서 뛰어놀고 있으면 엄마가 들어가서 공부하라고 할 수도 있어요.
동호수 배치도를 보면 팔십사 에이 타입은 한 세대 빼고는 사 층까지밖에 없고 나머지 타입은 십오 층까지 물량이 있습니다. 역시 학구열이 뜨거운 동네라 역과 가까운 동보다 학교와 가까운 동이 조합원들에게 인기가 많았네요. 평면 빠르게 훑고 넘어가겠습니다. 총 이백이십이 세대 중 팔십구 세대 분양하는 오구 에이 타입, 쓰리베이 판상형 맞통풍 가능, 방 세 개, 욕실 두 개 너무 좋습니다. 거실부터 주방까지 아주 아기자기할 듯하죠. 그래도 서울 오구 타입 치고는 나쁘지 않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삼면 발코니 확장해서 서비스 면적 많고 잘 빠진 타입 원하면 신도시 신축 가시면 돼요. 서울에는 그런 평면 잘 안 나옵니다. 다음은 총 열네 세대 중 열네 세대 분양하는 조합원의 선택을 하나도 못 받은 오구 비 타입, 맞통풍 안 되는 타워형이라 선택 못 받은 듯 합니다. 장점은 등촌역과 가까운 동에 있어요. 그리고 맞통풍 안 되는 타워형도 살만합니다. 오구 비 타입 오히려 틈새 전략으로 경쟁률 제일 낮을 듯해요. 다음 총 이백이십삼 세대 중 팔십구 세대 분양하는 조합원의 선택을 가장 많이 받은 팔십사 에이 타입 역시 가장 좋아요. 쓰리베이 판상형 맞통풍 가능, 거실이 아주 넓고 방도 널찍널찍합니다. 침실 삼이 알파룸처럼 좁긴 한데 서재로 사용하기에는 딱 좋습니다. 포베이에 알파룸까지 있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았겠지만 이 정도도 충분히 만족스러워요. 다음 총 이십구 세대 중 이십구 세대 분양하는 팔십사 비 타입, 팔십사 에이 타입과 방향만 다르고 거의 비슷하지만 주방도 조금 작고 단지뷰라서 그런가 조합원들의 선택을 하나도 못 받았어요. 혹시 다른 이유를 아시는 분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총 오십오 세대 중 오십삼 세대 분양하는 팔십사 씨 타입, 전형적인 타워형의 위치도 그렇고 못난이 타입입니다. 팔십사 타입인데 주방도 작고 드레스룸도 작고 뭐 하나 마음에 드는 게 없네요. 무슨 말 할 줄 아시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분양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입, 공급 물량, 층수 확인하시고요. 최종 분양가는 최고 분양가에 발코니 확장비, 시스템 에어컨 비용을 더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분양가는 이렇게 됩니다. 오구 타입 약 십일억 오천만 원, 팔십사 타입 약 십사억 오천만 원, 분양대금 납부 비율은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 계약금은 계약 시 분양가, 발학비, 추가 옵션비의 십 퍼센트 납부하면 되는데 아주 친절하게 다 적어놨어요. 자, 오구 타입 약 십일억 오천만 원, 팔십사 타입 약 십사억 오천만 원 어떻습니까? 비싼가요? 아니면 적절합니까? 요즘 부동산 시장 심리가 얼어붙었는데 이상하게 분양가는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요. 그것도 아주 많이 오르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이천이십사 년 서울에서 있었던 청약단지 분양가와 일반 공급 경쟁률인데요. 다른 단지와 비교해 봐도 힐스테이트 등촌역 저렴하지 않습니다. 며칠 전에 분양한 서울원 아이파크보다도 비싸게 분양가가 나왔어요. 그런데 무려 삼백사십 점 삼이 대 일이나 기록한 이편한 세상 당산 리버파크 오구 타입 기준 무려 삼억이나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당연히 비교도 안 될 만큼 이편한 세상 당산 리버파크가 좋은 단지임에는 틀림없어요.
영등포구 당산동과 강서구 등촌동은 같은 생활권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멀지 않은 위치에 있는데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사실 레벨이 좀 다르죠. 그런데 오구 타입 십사억에 넘는 분양가에 삼백 대 일이 넘는 경쟁률을 기록했다는 건 그만큼 이 지역의 수요가 넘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 더 말씀드릴 게 있지만 주변 시세를 확인해 보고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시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등촌역 오백사십삼 세대 이십육 년 시월 입주 예정, 분양가는 오십구 제곱미터 약 십일억 오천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약 십사억 오천만 원. 주변에 비교할 단지는 딱 두 단지밖에 없습니다. 먼저 사백십 세대 십구 년 사월 준공으로 육 년 차가 된 목동 롯데캐슬 마에스트로. 최근 실거래 기준 일 개월 평균을 보면 오십구 제곱미터 약 십억 육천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약 십이억 사천이백만 원. 어? 이거 너무 비싸게 나온 거 아닙니까? 오십구 제곱미터 약 일억, 팔십사 제곱미터는 무려 약 이억이나 비싸게 나왔어요. 하나 더 볼까요? 바로 윗단지인 이편한 세상 염창 사백구십구 세대 십구 년 삼월 준공으로 육 년차 거의 조건이 똑같아요. 최근 실거래 기준 일 개월 평균 오십구 제곱미터 약 십일억 칠천오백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약 십사억 이천만 원. 오, 이 단지는 거의 분양가와 비슷하게 거래가 됐네요. 냉정하게 주변 시세보다 일에서 이억 정도 비싸게 분양가가 책정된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이제 십 년 차가 넘어가고 있는 마곡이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십사억에서 십칠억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 돈이면 마곡을 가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들 생각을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절대로 저렴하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비싸게 나온 듯해요. 뭐 최근에 마포, 과천, 안양, 노원까지 비싼 분양가로 나왔지만 모두 납득할 이유가 분명히 있었는데 힐스테이트 등촌역은 조금 애매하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살짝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무엇 때문이냐? 바로 목동 재건축 때문이죠. 목동 재건축이 되면 이 지역도 엄청 오를 겁니다 라는 개념이 아니라 아직은 멀었지만 오 년 후 정도부터는 목동 재건축이 슬슬 하나하나 시작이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주 세대를 받아줄 단지가 필요해요. 대표적으로 목동 학원가 수요를 받아줄 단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주변에 신축이 없어요. 마곡, 당산 등이 있지만 그때가 되면 십오 년 차가 훌쩍 넘는 단지들이 대부분이에요. 신축이 필요한 거죠. 그렇게 되면 전세 매물이 씨가 마를 겁니다. 전세가 오르면 어떻게 된다? 제가 너무 희망회로를 돌리나요? 하지만 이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제 얘기가 거짓이 아닌 걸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당장 안전마진은 일도 없지만 향후에 가치가 상승할 여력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점 정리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등촌역 비규제 지역 민간 분양이죠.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단지입니다. 재당첨 제한 없고 전매 제한 일 년, 거주 의무기간 없습니다. 거주 요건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십일월 이십오일 현재 서울특별시 거주자면 가능합니다. 전입 영 일 차에도 일 순위로 신청할 수 있어요. 분양 일정을 보면 특별공급 접수는 십이월 오일 목요일, 일반 공급 접수는 십이월 육일 금요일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이십사년 십이월 십삼일, 전매 제한 일 년이니 이십오년 십이월 십삼일부터 분양권 전매 가능합니다. 입주 전까지 약 일 년 정도 거래할 수 있겠네요. 계약 체결일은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일반 공급 가점제, 추첨제 물량과 특별공급 물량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 공급 가점제, 추첨제 물량을 보면 힐스테이트 등촌역은 비규제 지역이죠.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가점 사십 퍼센트, 추첨 육십 퍼센트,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추첨 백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이렇게가 총 공급 물량에서 특별 공급 물량을 제외한 일반 공급 물량, 이 일반 공급 물량에서 비율대로 나누면 이렇게 됩니다. 절대적인 물량이 아주 많은 단지는 아니지만 서울에서 하는 분양치고는 아주 적은 물량은 아닙니다. 이 추첨제 물량에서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자에게 우선 공급, 이십오 퍼센트 물량은 우선 공급 낙첨자와 일 주택자에게 공급합니다. 각자 본인이 가장 유리한 타입에 넣으셔야 합니다. 다음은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기타 지역 물량 중 영 세대 공급 타입도 있습니다. 넘어갈게요. 다음은 신혼부부 특별공급 소득구간별 물량입니다. 오구 비, 팔사 비 타입은 물량이 없는 단계가 있어요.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생애 최초 특별공급 소득구간별 물량. 에이, 이건 좀 처참합니다. 오 단계는 단 한 개 물량도 없어요. 일 인 가구나 소득, 자산 초과하신 분들 가능성 없습니다. 신특, 생특 모두 조건 되시는 분들은 두 표를 잘 비교해서 본인이 가장 확률이 높은 타입에 넣으셔야 해요. 자, 힐스테이트 등촌역 비싸요. 싸지 않습니다. 하지만 서울의 신축 정말 얻기 힘들어요. 이십칠 년 이후로는 서울의 신축은 정말 귀해질 겁니다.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길 바랄게요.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돈근육 키우는 하루 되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돈근육 허벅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